그래도 있다. 이거 의외로 요 반호르트 어디서 소환하는지 모르는 사람 있더라고요. 예. 저쪽 천막 안에서 소환한다는 거. 어우. 야, 우리 뭐하냐. 반호르트 왜 안 싸우니? 예, 얘들 약해요, 의외로. 타이밍 봐서 얘들 쪽수로 밀고 나가는 애들이기 때문에, 예, 타이밍 봐서 이렇게 그냥 몇 번 휘두르면 세요. 얘들이 뇌창도 쏘고 힐도 하기 때문에, 예. 뒤치기가 되네요. <laughs> 잡아주시고요. 쫄보다는 요 얘들부터 잡는 게 좋아요. 예, 이렇게 잡아주고 엄청 쉬워요. 얘들 잡으면은 뭐 소울은 안 주지만 이 보스 잡으면은 그 강화 재료인 그 세계석 원반을 주거든요. 10강 할 수 있는 아이템. 예. 예, 엄청 좋아요.